자, 오늘 수업은 천자문을 통해서 인간의 본성에 대해서 우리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자. 자, 크게 따라해봐. 클경 길행. 잠깐 색깔 바꾸자. 클경 길행. 이 목소리가 귀에 들리도록. 오직유 어질현. 한 번 더. 클경 길행 오직유 어질현. 따라했지? 자, 큰 길은 오직 어짐이야. 그러니까 올바른 길은 우리 어짐에 있다는 거야. 자, 또 따라해봐. 이길극 생각념, 만들작 성인성. 자, 따라해. 이길극 생각념, 만들작 성인성. 자, 이 생각은 자신을 위한 생각이다. 그 자신의 이기심, 아상, 자신의 이기심을 극복해야지만 우리가 군자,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다. 그런 얘기야. 밑에 따라해. 경행유현이고 극념작성이라. 사람들에게 어질문 가장 큰 길이고 자기만을 생각하는 이기심은 가장 좁은 길이다. 자, 다 했지. 이 파란색, 검정색 글씨, 검정색 글씨만 다 쓰면 된다. 이 줄, 이 줄, 이 줄, 그 다음에 여기다. 알겠지? 한 번씩만 쓰면 네, 세 번이 아니라. 자, 여기 인간의 본성에 있어서 우리는 감성이건 이성이건 우리는 무엇을 목적으로 해야 하냐면 우리의 본성이 지향해야 할 목적은 어짐이라는 거다. 알겠지?
가장 큰 길은 어짐이야. 그게 이성적이 됐든 감성적이 됐든 인간의 본성이 지향해야 할 곳은 어짐에 있다. 자, 다 한 사람은 다음으로 넘어간다. 자, 따라해. 유사자연향이니 하필당 풍립이랴. 한 번 더. 유사자연향이니 하필당 풍립이랴. 자, 여기 봐봐. 사향이지, 사향. 이 사향이 향기가 좋은 사슴 속에 있는 어떤 부분이지. 사향을 가지고 있으면 자연히 향기가 나니 저절로 착 발산돼 나가는 거, 향기가. 어찌 필요하겠느냐. 하필 어찌 필요하겠느냐. 바람을 막 일으켜서, 이렇게 막 이렇게 바람을 일으켜서 사람들한테 막 알리는 것이 뭐 필요하겠느냐. 자기가 사향을 가지고 있으면 저절로 그 향기가 퍼져나간다는 그런 이야기야. 자, 따라해봐. 자신의 인격을 연마하면 저절로 자신에게서 향기가 퍼져나간다. 따라해. 유사자연향이니 하필당 풍립이랴. 자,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색깔과 구분하지만 색깔 구분 없이 다 한 번씩만 쓴다. 알겠지? 요거 상관없이 한 번씩만 쓰면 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유사자연향부터 퍼져나간다까지. 자, 작성해. 작성하자. 자, 다 했지? 다음은 인문 고전 읽기다. 별하고 마지막 수업 두 가지야. 알퐁스 도데 이야기, 별과 마지막 수업을 정리해보자. 이건 책을 따로 구할 거 없지? 그냥 교재에 있는 별과 마지막 수업 읽고 쓰면 돼. 별만 아니라 별하고 마지막 수업 두 가지 다 하는 거다. 별과 마지막 수업 다. 기간은 2주. 잘못했다. 이건 기간은 이거는 1주야. 책을 살 필요도 없고 교재에 있는 거 그대로 쓰면 되니까 이거는 1주 만에 하는 거야.
자, 그럼 별에서는 주인공 양치기 목동이 있고 마지막 수업에서는 프랑크지? 양치기 목동의 세 가지 모습, 감성적 모습을 발견하고 소설 중 해당하는 내용을 요약 기술하면 되는 거야. 자, 별에서 하나, 둘, 셋. 그리고 마지막 수업에서 또 빠져 있는데 1, 2, 3. 세 가지 쓰면 되겠지? 두 가지 소설의 감성적 모습 세 가지씩을 토탈 6가지를 쓰면 된다. 두 번째 이야기는 별에 흐르는 정신, 교훈에 대해서 세 가지 기술하는 거야. 세 가지 교훈. 그리고 두 번째, 마지막 수업의 교훈 세 가지. 알겠지? 별의 교훈 세 가지, 그리고 또 마지막 수업의 교훈 세 가지를 작성하면 된다. 기간은 2주가 아니라 1주야. 자, 우리 summary 해보자. 이번 시간에 우리는 인간의 본성에 대해서 생각해봤어. 별과 마지막 수업을 공부했고 인간의 본성에 대해서 주제 토론해봤다. 자, 이번 시간에 배운 내용을, 이번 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정리한 거야. 자, 이 안에 회색 정도, 그러니까 100자 정도로 두세 문장으로 이번 단원에서 배웠던 내용을 종합하고 정리한다. 자, 기억이 나는 것들, 이황과 이의 생각을 적어도 정리해도 되고, 우리 인간의 본성 중에서 이성과 감성 어느 것이 더 중요한지 그런 것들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써도 되겠지. 자, 시간은 5분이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는 것으로 하자. 인간의 본성에 대해서 이번 시간은 천자문과 명심보감을 통해서 인간의 본성을 되돌아봤고, 이 명심보감에서 우리 공부했던 내용에서는 우리가 사향의 향기를 가지고 있으면, 우리의 본성을 잘 지니고 있으면 드러나지 않아도 우리는 그 향기가 우리에서 퍼져나간다는 그런 이야기 배웠지. 자, 그 내용을 잘 기억하면서 이번 단원을 마치도록 하자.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